정말 아름다워요.
너무
또
네.
아름다워요.
무섭기도 할 때도 있었습니다.
아, 아, 그래요?
온실 효과가 있습니다.
너무 덥죠?
음.
완전히 한증이 되는 거예요.
한증막.
아.
저 구일일 사태 이전과 구일일 사태 이후로 저희가 사실은 그 조종실에 들어가는 절차가 바뀌었잖아요.
아, 맞아요.
예.
복잡해요.
아,
복잡해요.
<laughs>
그래서 지금은 사실은 지정된 승무원만 들어가야 되고 승무원이라고 아무나 다 칵핏에 들어갈 수 있는 것도
그렇죠. 음, 음, 음,
음.
아니에요. 근데
맞아요.
음,
예전에 제가 제일 이제 주니어 때 기장님들이 가끔 이제 콜이 와요.
음.
그래서 어, 저 누구누구 승무원 안으로 좀 들어와 보세요. 이래요. 그럼 이제 그땐 자유롭게 들어갈 수 있을
네네네네.
음, 그렇죠.
때였으니까 그럼 네 이러고 제가 이제 들어가 보면 오로라가 있는 거예요.
아.
보여주고 싶으신 거예요.
네네, 맞아요.
기자님이 너무 아름다우니까.
특히 막내들.
특히
음.
네, 맞아요.
막내들 못 봤으니까. 그래서 가보면 진짜 까만 하늘에 오로라가 이렇게 커튼 쳐 있듯이 너무 아름답게 막 있는 거예요.
맞아요. 네,
그래서 보면 아 진짜 너무 아름답다 이렇게 쳐다봤던 기억이 나는데 그 오로라가 방사능이 엄청나게 많이 방출된다는데 맞나요?
맞아요.
그런 얘기 한참 그 엠비씨에선가 옛날에 방송하는 경우가 있었는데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네.
아, 다행이네요.
아, 다행이다.
고고도 삼만, 삼만 피트 이상이 되면은 뭐 자외선 방사능 뭐 이게, 음, 입자가 뭐 많이 있다 이래가지고
난 너무 걱정했어. 네. 네, 네, 네.
음,
한동안 전 세계를 아마 떠들썩했을 거예요.
음,
그럼 그동안에 비행을 했던 외국, 어?
맞아요.
음,
아메리칸 에어, 유나이티드 에어, 무슨 루프트한자 할 것 없이 폴라다 무슨 어디 고고도로 그렇게 다녔는데 문제가 있었나요?
음, 음.
없습니다. 그 오로라고 하는 것은 태양으로부터 플라즈마라고 하는 입자가 방출이 돼가지고 우리 지구상으로 들어올 때에 대기권을 어, 통과할 때에 북극이나 남극에
음, 음,
맞아요.
보면은 예, 거기서 발산되는 자장이 있습니다.
아,
음.
그 플라즈마 입자가 충돌을 함으로 해서 발광 효과가 있는데 정말 아름다워요.
너무
또
네, 그렇죠.
아름다워요.
무섭기도 할 때도 있었습니다.
아, 그래요?
음.
음.
아이고, 그러면 그냥 온 동네가 그냥 벌겋게. 아우, 난 진짜 저기 들어가면 이거,
아, 빨간색도 있나요?
나 여기 들어 지나갈 수가 없을 것 같아.
어이구, 이거 완전히, 야, 이거, 이거 어떡하지? 나 진짜 그때가 아마 팔십칠 년도인 것 같은데, 그땐 부기장일 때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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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무서워.
근데, 이야, 너 상당히. 근데 보니까 아무것도 아니더라고.
어, 어.
음,
그래서 지금 뭐 캐나다 북쪽이라든지 이런 데는 많은 여행객들이, 아, 그 오로라 구경을 해서 많이
맞아요. 많이
맞아요.
옵니다.
가잖아요.
음,
맞아요.
그래서 그 방사능이 뭐 많이 그거는 전혀 뭐
음.
음,
전혀 없진 않겠죠. 뭐 어디나 마찬가지죠.
조금, 조금 있겠지만, 어, 인체에 막 뭐, 어, 위협이 될 정도는 아니다.
그렇지만은 그렇게 방송이나 그, 그거는, 그거는 아니다.
음,
음, 음, 음.
뭐 그건 너무 염려 안 하셔도
그렇군요. 네.
음.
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저희 의문이 풀렸습니다.
네.
또,
아, 그래요? 음.
<laughs>
음.
어, 또 지상 얘기하니까 꼭 기장님들이 승무원들에게 비행 전에 요청했던 게 신문이에요.
음. 음.
저는 주니어 때는 아, 이게 오토파일럿으로 해놓으니까 심심하셔서 신문 보시려나? <laughs>
기자님이 읽으시는
<laughs>
진짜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건가?
근데 나중에 이제 그 카피산에 들어가서 보니까 어, 벽지처럼 창문을 다 신문으로 막아놓으셨더라고요.
<laughs>
혹시 <laughs> 그렇게 다 가려놓은 이유가 있나요?
아, 그게 이제 항상 그런 건 아니고, 이제 뭐냐면은 선 바이저라고 해서 작은 그 선 바이저가 있는데, 그거 하나로는 콕핏에 전부 다 커버할 수가 없어요. 그 햇빛이 들어오기 때문에 온실 효과가 있습니다.
너무 덥죠.
완전히 한증이 되는 거예요.
음.
한증막.
거기다 많은 전자기기들 많은데 거기서도 열이 발생합니다.
아, 그렇죠.
근데 거기다가 뜨거운 햇빛을 받게 되면은 힘들죠.
아,
어, 쨍쨍 대낮에.
네네네.
거기다 더 괴로운 것은 뭐냐면 밤에 쭉 비행을 하고 나서 딱 해, 강렬한 햇빛이 해가 뜨거나 하면 눈이 부셔요.
아, 눈에,
그래서 우리가
아,
아,
선글라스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꼭 끼시잖아요.
그럼 바로 이 선글라스가 있어요.
선글라스. 어. <laughs> 네네.
공군에 있을 때도 이걸 쓰고 있고 이 선글라스를 쓰게 되는데 이거 가지고도 너무
항상 끼시잖아. 예.
음, 해결이 안
부족합니다. 눈이 아파요.
응, 응. 어,
되는구나.
그러면 눈도 부시고 눈 찌푸리면서 할 수가 없으니까 강렬하게 오는 부분을 그렇게 선 바이저로 하되 그런 부분을 조금 이렇게 가리는 거죠.
음, 음,
신문지로.
그러니까
음.
네.
마치 표현은 싹 뭐 도배한 거다. 아, 이거 안 되죠. 그거는 어, 다른 비행기하고 충돌할 수도 있고 또
그건 안 되지. 응. 어, 어,
아,
그렇잖아요. 어, 저쪽에 그 천둥번개 치는 뭐, 어, 좋지 않은 구름이는데
응. 구름이 보여. 어,
음,
보면은 관제사한테 이십 마일 사우스로 뭐 deviation 하겠다.
어,
그래서 항상 한쪽은 이렇게 볼 수 있게끔. 그리고 또 하나는 이게 우리가 식사를 가면 시, 저, 이 밑에 트레이라고 하잖아요.
응, 응. 트레이. 예, 저희가 식사
네네네네.
식판, 식판이 있는데
드리잖아요. 예, 예,
음, 음.
플라스틱으로 이렇게 해오는데 어떤 데 그 밑이 젖습니다.
예.
아,
그러면 유니폼, 어,
냉장고 안에서 뺐잖아, 그거를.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유니폼이라는 것은 회사를 정말 대표하는 승무원들이
상징하는 거죠. 음,
맞아요.
대표하는 거 아닙니까?
음.
그래서 열심히 정말 잘 대려
그렇죠.
줄을 세워서.
입은, 줄을 세워 입었는데, 어, 그거를 놓고 식사하다 보면 이게 물기에 의해서 장식하다 보면 이게 다
음,
아,
풀려요.
더군다나 군인
어떡해.
그리고,
군인
출신이시잖아요.
그렇죠.
가기
출신이시잖아.
그러니까
어,
전부인데.
신문 갖다 놓고 린넨 깔고, 그리고 식사를
응,
음, 식사하시는구나.
하고 나중에 린넨을 위에다 덮고, 신문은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강렬한 햇빛을 맞춰서 그렇게 가끔씩 씁니다.
응. <laughs>
음, 신문은 다 연구해요, 진짜.
바, 그렇죠. 그럼
다른 이유도 또 있었네.
그러네요.
그렇죠.
어, 두 가지 이유.
아니 언제 그놈의 신문 뭐로 봐.
<laughs> 그렇죠.
그거 볼 시간이 어딨어. 뭐 여러 가지 그냥 어, 뭐 작성해야 되고 어, 에이티씨 컨택하고 보고도 해야 되는데
너무 웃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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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군요.
그거는 너무 잘못된 거죠.
음.
오케이.
어, 어.
항공기는 굉장히 오래전에 또 도입이 됐잖아요. 자동 조종 장치.
그렇죠.
음,
그래서 자동 조종 장치에 의한 착륙이라고 하는 건데.
음, go around거든요. 지금 말씀하시는.